내가 없는 당신에게 스무 번째 에피소드를 시작합니다. 벌써 스무 번째가 되었고 그 말은 여러분들과 만난 지 이십 주나 되었다는 말이네요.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사실 지난주에는 팟캐스트 파일을 업로드하는데 자꾸 오류가 나서 힘이 쭉 빠지고 확 안 해버릴까? <laughs> 그런 마음이 들더라고요. 하지만 다시 돌아왔습니다. 제가 뭐 대단한 내용을 나누어서도 아니고 이것으로 하여금 큰 돈을 벌고자 하는 것도 아니고요. 큰 성공을 하겠다 이런 것도 아니에요. 사실 아직 오류에 대한 부분이 해결이 잘 안 나서 오늘도 배경음악 없이 동네 구멍, 구멍가게식으로 하는 팟캐스트지만 그냥 결국은 해내는 사람이 되고 싶어서 꾸준하고 지속적으로 하는 사람이 되고 싶어서 도망가고 싶은 마음을 꾹 잡고 다시 돌아왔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저의 결심이기도 한 결국은 해내고 마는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 라는 제목으로 오늘 이야기를 나눌까 합니다. 내가 없는 당신으로 살다 보면 다른 사람보다 실수나 실패에 대해서 훨씬 더 민감한 것 같습니다. 아마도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는데 안 그래도 내가 소멸되어 있는 상태에서 실수나 실패를 할 경우에 얻는 데미지에 대해서 훨씬 더 민감한 것 같아요. 게다가 자기 자신이 없고 또 자존감이 없으니 남들이 하는 이야기에 훨씬 더 예민하고 조금 더 사실을 말하자면 남들이 실제로 그렇게 하지 않아도 남들이 나를 그렇게 볼까봐 하는 마음으로 자신을 궁지에 더 몰아넣게 되지요. 생각은 생각에 꼬리를 물고 자다가도 이불킥하게 되고 세상에서 제일 형편없는 사람이 되고 마는 경험을 하게 되니 실패할 가능성이 조금이라도 있는 일은 시작하기가 싫고 실수라도 한 날에는 지옥 같은 며칠 혹은 몇 주, 때때로는 몇 달을 보내기도 합니다. 그런데 인생을 잘 살려면, 성공하려면, 결국 해내는 사람이 되려면 시도해야 한다고 합니다. 세상의 모든 전문가들, 그리고 지혜 있는 스승들은 한입 모아 실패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하대요. 실패를 많이 해야 성공하고 성장하고 배운다는 것입니다. 이 말은 정말 내가 없는 당신인 저에게는 귓등으로도 들리지 않는 말이었습니다.
성공을 안 하고 말지, 실패는 싫어. 이렇게 생각한 때도 있었고, 실패를 하지 않고 배우는 법을 찾아내리라 이렇게 생각한 때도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실수와 실패는 저에게 너무 힘든 것이었으니까요. 그런데 그렇게 최대한 실, 실수와 실패를 피해가며 살다 보니 두 가지가 매우 분명해지더라고요. 첫 번째는 아무리 최대한 피해도 인생에 실수 없고 실패를 경험하지 않는 것은 불가능했습니다. 그럴 때마다 찾아오는 두려움과 괴로움, 불안과 낮은 자존감과의 전쟁은 실수와 실패를 피하더라도 전혀 나아지지는 않았습니다. 두 번째는 실수와 실패를 피하다 보니 도전하지 않는 삶이 되었고, 도전은커녕 누군가가 거저주겠다는 기회마저도 손사래를 치고 도망다니는 저를 발견할 수 있었죠. 내가 한다고 했었더라면 얻게 되었을 많은 것들을 놓치면서 저에게 남는 것은 아, 도망가지 말고 그냥 해볼 걸 하는 후회뿐이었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끊임없이 상담받고 대화하고 멘토링 받으면서 제가 실수와 실패를 두려워하는 이유가 건강한 자아가 내 내면에 바로 서 있지 못해서라는 것을 배우게 되었습니다. 다시 말하면 내가 없는 당신이기 때문에 내 안에 내가 없으니까 어떤 일이 일어나게 되면 그것이 나라고 생각하는 것이죠. 그래서 저는 제 안에 일어나는 실수나 실패들이 하나도 빠짐없이 다 저라고 생각해왔더라고요. 아니, 사실 저는 모든 사람이 다 그러는 줄 알았어요. 그런데 알고 보니까 달리기를 하다가 넘어져서 무릎이 까지면 저는 내 다리도 컨트롤 못하고 무릎 까지는 바보 같은 애 라고 생각하지만 어떤 사람들은 그냥 달리기를 하는 과정 중에 넘어졌을 뿐이지 본인은 그냥 달리기 하는 사람이라고 생각하기도 하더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저는 제 안에 제가 없기 때문에 실패나 실수는 나이고 그 둘을 분리해서 생각하는 것이 불가능했던 것이죠. 그러니 아무리 작은 실수라도 얼마나 그것을 감내하기가 버거웠을까요?
하지만 인생은 길고 누구나 실수하고 실패하며 실수나 실패를 연발하며 그렇게 가는 것이 인생이더라고요. 그렇다면 실수나 실패는 그냥 그 인생을 가는 중에 일어난 에피소드 같은 것이고 그 에피소드가 딱 나는 또 아닐 수도 있겠더라고요. 아마 그즈음부터였을 거예요. 실수와 나를 분리해서 생각해보기 시작한 것이요. 실수로 비싼 컵을 깰 순 있지만 또 컵 깬 게 나의 정체성은 아니고 내가 시도했던 중요한 일들이 실패로 돌아갈 수는 있지만 그 실패가 내 인생을 다 대변하는 것도 아니고요. 우리는 그저 기나긴 인생에서 그런 에피소드를 만난 것이라면 그 실수들과 실패들 때문에 몇 날 며칠을 앓아 누워야 할 필요가 정말로 있었을까요? 시간과 연습은 좀 걸렸지만 실패와 나를 분리해서 생각해보기 시작하니 왜 실패 없이는 성공이 불가능한지가 이해가 좀 되더라고요. 세상에 어떤 것도 실수와 실패 없이 배우는 것은 단 한 개도 없다는 사실을 혹시 여러분 알고 계셨나요? 세상에 어떤 천재도 한 번도 넘어지지 않고 자전거 타는 법을 배울 수는 없으며 세상에 어떤 똑똑한 사람도 한 번도 틀리지 않고 덧셈 뺄셈 배울 수 없고요. 세상에 어떤 타고난 사람이라도 한 번도 공을 놓치지 않고 테니스나 축구를 배울 수는 없습니다. 이렇게 말하니 참 뭐 이렇게 당연한 이야기를 거창하게 하느냐 하시겠지만 사실 내가 없는 당신들은 실수나 시, 실패했을 때의 마음과 충격들이 너무 크고 자신과 실수를 분리하기 어렵기 때문에 무엇인가 시도하기 전에 인간은 누구나 실수하고 실패할 수밖에 없다는 사실을 잊어버리곤 합니다. 사람들 앞에서 발표를 하기 앞서 지금 이게 내가 처음 하는 일이고 익숙하지 않은 일이라면 실수와 실패를 통해 익숙해지고 배워야 한다는 지극히 정상적인 생각이 들면 참 좋겠지만 누군가 멋들어지게 발표를 해내는 날이면 아, 왜 저 사람은 잘하는데 나는 이렇지? 라고 자책하게 되는 것이죠. 저 사람이 거쳐온 수많은 실수와 실패들은 전혀 생각하지 않은 채 말이에요.
그리고 모든 사람은 다 시행착오를 겪으면서 배우고 성장할 수밖에 없다는 것을 기억하면서 저에게 도움이 되었던 것은 내가 인생의 긴 여정 중에 있는 사람이고 어떤 모습으로 형성되어 가는 중에 있다는 것을 인정해 주는 것이었어요. 그렇게 생각을 바꾸려고 해보니 지금 내가 하는 실수나 실패들은 결론이 아니고 과정이며 만일 내가 여기서 멈추지 않고 계속 걸어 나가는 것을 하기만 한다면 당장 내일 짠 하고 멋진 모습이 되지는 않겠지만 십 년, 이십 년 후에는 지금과 전혀 다른 사람이 되어 있지 않겠어요? 제가 예전에도 말한 적이 있는데 윤여정 선생님이 아시아 배우 최초로 미국 영화배우 조합상, 영국 아카데미 조연상, 그리고 한국 배우 최초로 미국 아카데미상을 받으시는 것을 보면서 저는 적지 않은 충격을 받았었습니다. 저는 영화도 사실 잘 모르고 큰 애국자라고 말하기도 어려워서 영화인으로 혹은 한국 사람으로 자랑스러웠다기보다는 이렇게 전 세계를 놀랄만하게 한 업적에, 업적이 누군가의 칠십 대에 일어난다는 것이 저에게는 인생을 정말 다르게 보게 하더라고요. 나는 늘 내 어린 시절에 부족했던 것만을 생각하고 더 나은 이십 대, 삼십 대를 맞이하지 못한 것이 슬펐는데 칠십 대에도 인생이 꽃필 수 있다고 생각하니 지금은 하나도 늦은 것이 아니고 지금부터 찬찬히 또 바지런히 가게 된다면 내가 맞이할 오십 대, 육십 대, 칠십 대가 약간 기대가 되기도 하는 것이었습니다. 모든 것은 실패와 실수, 그리고 시행착오를 통해서 배울 수밖에 없다는 사실이 그래 맞아 그렇겠지라고 생각이 들면서도 이렇게 다 큰 어른이 되어서 남들은 이미 진작에 다 시행착오를 거친 사소하고 작은 것들에 대해 연습하고 배워나가야 한다니 꼭 해야 할까? 이런 생각이 자주 찾아왔었거든요. 내가 잘하지 못하는 것들을 누군가에게 말하기도 창피하고 또 수치스럽고 이미 어렸을 때 배우고 연습해야 할 것들을 이 나이 먹어서 새로 연습해야 한다는 것이 답답하고 못마땅한 마음도 들었었습니다. 그런데 인생이 오십에도 육십에도 그리고 칠십에도 꽃필 수 있다고 생각한다면 잘 나가는 그 누구보다는 조금 더 더딜 수 있겠지만 그래서 연습하면서 조금 민망할 수도 있겠지만 그래도 하기만 한다면 십 년, 이십 년 후에는 훨씬 성장한 사람이 될 수 있는 것 아니겠어요?
최근 제 친구 중에 한 명이 아이 셋을 낳고 기르느라 단절되었던 자기 경력을 넘어서고자 알바를 시작했어요. 이 친구 대학 입학과 졸업을 수석으로 했을 정도니 얼마나 똑똑한지는 말하지 않아도 될 것 같고요. 하지만 육아하느라 단절된 경력은 그 어느 누구도 복구해주지 않는 것이 현실이잖아요. 그래서 대부분의 경력 단절된 사람들이 여기저기 지원서를 넣고 연락을 기다려도 자신의 입맛에 맞는 직장을 다시 찾는 것이 정말 어려운 일이라는 것은 뭐 말 안 해도 다 아는 사실이죠. 그런데 그 똑똑하고 능력 많은 그 친구가 최저임금에 가까운 시급을 받고 알바를 시작했다는 거예요. 그 이야기를 듣는 제 마음도 울렁거렸는데 그 자신 본인은 오죽할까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 시급을 받고 그 시급 자체가 본인이 아니라는 것을 잊지 말아야 할 텐데, 마음이 너무 쪼그라지지는 말아야 될 텐데, 너무 힘들지는 말아야 할 텐데 라는 걱정이 폭포수같이 쏟아지는데 그 친구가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딱 삼 일 울었다. 어디라도 사장은 어떻게든 일을 많이 시키려고 하더라. 그래서 너무 열심히 다 하면 안 되겠더라고. 이렇게 덤덤하게 말하더라고요. 그 말을 듣는데 그 친구의 시급, 그 똑똑함을 내려놓고 하는 허드렛 일들, 남들이 볼 때 시시함, 이런 것들은 하나도 생각이 안 났고 그 친구가 자신의 인생에서 그 여정에서 한 걸음을 내딛고 있구나. 이 일을 얼마나 할지는 모르겠지만 이 과정이, 이 눈물이, 이 시행착오가 이 친구를 이미 다른 사람으로 만들어주고 있구나. 그리고 이 친구의 오 년 뒤, 십 년 뒤는 더 이상 경력 단절년은 아니겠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러면서 보기에 어떠하든지 남들이 어떻게 생각하든지 혹은 그 일들이 얼마나 시시한 일들인지를 생각하지 말고 실수와 실패를 받아들여야겠다. 아프고 어렵더라도 시작해야겠다. 라는 마음이 저에게도 막 들더라고요. 인생은 기니까, 그리고 우리는 과정 중에 있으니까 멈추지만 않고 계속 가다 보면 우리의 십 년 후, 이십 년 후는 지금보다 훨씬 더 빛날 거예요.
우리가 내가 없는 당신이라서 실수와 실패가 다른 사람들보다 조금 더 아플 테지만 그렇다고 계속 똑같은 자리에 있을 수는 없잖아요. 만약 그 아픔 때문에 가만히 있게 된다면 저는 저의 육십 대에도 칠십 대에도 작은 실수 하나에도 이불킥하고 잠 못 자는 사람이 될 것인데요. 와, 그거는 정말 지금 생각만 해도 끔찍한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 시작하려고요. 멈추지는 않으려고요. 큰 일, 거창한 일, 이런 건 못할 것 같은데요. 최저임금부터 시작한 제 친구처럼 남들이 보기에는 작은 일, 시시한 일부터 시작해 보려고요. 뭐 예를 들어서 운동도 하루에 한 시간 막 이렇게는 못해도 그냥 삼십 분씩, 막 일 년에 백 권 목표로 책 읽으시는 분들도 있던데 저는 그렇게는 못하고요. 하루 일, 이십 분 정도 책 읽으면 어떨까 하고요. 남들에게 거절하는 거 이런 거는 일단 마음을 노트에 쓰는 것부터 바지런히 해볼까 하고요. 하다 보면 실수하고 관계가 끊어지고 뭐 그렇게 되겠지만 이런 연습이 쌓이다 보면 십 년 후에는 내 마음도 상하지 않고 남 마음도 상하지 않게 지혜롭고 멋지게 거절하는 법을 아는 사람이 되어 있지 않을까요? 오늘 에피소드를 마치면서 여러분과 나누고 싶은 영상 하나가 있는데요. 아들 연구소로 유명하신 최민준 소장님 짤이에요. 이비에스 부모 클래스에서 원래 사람은 한 번 말을 듣지 않는다 그러면서 아들에게도 그렇다라는 말을 하신 부, 부, 이야기를 하신 부분인데 잠깐 들려드릴게요.
한 번 말해서 이 아이를 오른쪽으로 보내고 싶은 거예요. 그러면 어떤 마음이 들어? 힘이 들어가요. 최민준, 너 엄마 한 번 말해. 어? 정신 차려. 엄마 봐. 너 오른쪽으로 가야 돼. 알았어. 어? <laughs> 이게 전형적으로 힘이 들어간 훈육입니다. 혹시 이런 톤으로 얘기한 적 있으신가요? 오늘 아침 그러셨다고요? 여러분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사람은 한 번 말해서 듣지 않는 게 사람입니다. 여러 번 나눠서 반복해서 얘기해 줄 수 있는 여유를 가지시길 바랍니다. 그럼 훈육이 어떻게 바뀌? 이렇게 바뀌는 겁니다. 자, 아이가 지나가고 있어요. 민준아, 가다가 오른쪽으로 가야 돼. 그렇지, 엄마는 네가 한 번 말해서 안 되는 거 알고 있었지. 자, 민준아, 가다 오른쪽으로 가야 돼. 그렇지, 오른쪽으로 가야 돼. 너 오른쪽 봤니? 그렇지, 그대로 가면 돼. 너무 잘했어. 지금 가는 거야? 그대로 가면 돼. 라고 얘기할 때 아이들은 뭐라고 느껴요? 무섭다라고 느끼지 않죠. 지독하다. <laughs> 훈육의 핵심은 바로 이겁니다. 지독하게 하는 겁니다.
사실 아들만 그런 게 아니라 사람이 다 그렇다는 것이니까 저도 그리고 여러분에게도 필요한 것은 지독함일지도 모르겠어요. 그런 의미에서 말이에요. 저는 저에게 여러 번 말해주려고요. 그리고 계속 말해주려고요. 가야 한다고. 작은 일을 계속 해야 한다고. 결과가 안 보여도 그냥 하는 거라고. 시시해도 하는 거라고. 그러다 보면 십 년 후에는 다른 곳에 가, 있, 가 있게 될 거라고 계속 그리고 지독하게 말해주려고요. 저는 언젠가는 이 팟캐스트가 수익, 수익 창출을 해서 여러분에게 커피도 자주 사드리고 좋은 책도 사드리고 무료 상담도 제공해드리는 날을 꿈꿉니다. 언젠가는 내가 없는 당신들이 함께 모여 북클럽 하는 날을 꿈꿉니다. 언젠가는 내가 없는 당신들이 함께 모여서 마음을 위로하고 나누는 날을 꿈꿉니다. 한 십 년, 십오 년이면 된다고 믿어보려고요. 그래서 그 십 년, 십오 년 후를 위해서 오늘 해야 할 일, 뭐 그리 대단하지도 않은 일을 하려고 해요. 아마도 매주 성실히 에피소드를 업로드하는 일이겠죠. 사실 제가 전문가가 아니라서 자꾸 오류도 나고 음악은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고 제때 업로드도 되지 않는 날이면 다 때려치고 싶은 마음이 마구 몰려와요. 또 매주 원고를 쓰는 것이 쉽지가 않고 소재가 고갈되기도 하고 도망가고 싶은 마음이 드는 때도 많은데요. 그런데 완벽하게는 못하는데요. 지독하게는 하려고요. 도망가고 싶은 마음이 들 때도 하고 오류나도 하고 소재 고갈돼도 하고 조회수 영 나와도 하고요. 그러다 보면 저의 십 년, 십오 년 후에는 제가 소망하는 자리에 가 있지 않을까요? 혹시 그 일이 완전히 이루어지지는 않는다고 해도 제 자신이 성장하고 또 전혀 다른 모습으로 서 있지는 않을까요? 그래서 이 일이 큰 일은 아니더라도 저는 결국은 해내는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 여러분의 한 주가 작은 일을 바지런히 그리고 어떤 면으로는 지독하게 하는 한 주가 되기를 소망해봅니다. 그래서 대단치 않은 일이라고 해도 결국은 해내시는 한 주가 되시기를 응원합니다.
이 대단하지 않은 팟캐스트를 응원해 주시고 청취해 주시는 모든 분들께 감사드리면서 그럼 저는 다음 주에 뵐게요. 감사합니다.